이번 시간은 그 공통 항목 공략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원동기 그리고 입사 후 포부를 이제 기술하라는 항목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원동기입니다. 지원동기의 질문의 의도를 한번 파악을 해보죠. 자, 지원동기의 질문의 의도는 우리 회사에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할 것인가, 이걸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왜 지원했는지가 궁금해서가 아니고 이 지원 동기를 봤을 때 얼마나 지원자가 이 회사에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인가, 얼마나 근속할 의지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어느 회사나 통용되는 굉장히 소극적인 동기는 배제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그 자소서를 쓰는데, 예를 들면 왜 지원했냐고 물어보면 이 회사의 비전이 훌륭해서, 그죠? 또는 이 회사의 CEO가 너무 멋져서, 또는 복지가 너무 좋아서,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단순히 상대방이 좋기 때문에 내가 지원을 했다는 것밖에 안 돼요. 그죠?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마음에 드는 그 이성한테 저랑 사귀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요. 자, 왜 저랑 사귀려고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아니 저는 그냥 당신이 좋아서요 라고 하면 좋은 대답을, 좋은 반응을 얻기가 힘들죠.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원 동기를 쓸 때 어떤 거에 유념을 해야 되냐면, 바로 이 회사여야만 하는 아주 적극적인 동기를 찾아서 그걸 가지고 지원 동기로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적극적인 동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지원한 회사의 특성하고 나의 특성이 연계되는 지점이 있어요. 그 지점을 발굴을 해서 그 지점을 지원 동기라고 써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회사에서는 글로벌 전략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저는 이 회사가 글로벌 전략을 추진하기 때문에 이게 마음에 들어서 지원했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회사는 글로벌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데 나는 평소에 세계를 누비는 꿈을 꾸고 있었고 그걸 위해서 꾸준히 준비해 왔어요. 그죠? 그러면 이 글로벌 전략과 세계를 누비는 꿈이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그 적극적인 동기를 여러분들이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글감을 찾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원회사와 지원자 특성 간의 연결고리를 찾아줘야 되는데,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회사의 특성, 비전, 전략 방향, 시장 내 위치에 대한 특성하고 나의 특성 있잖아요. 나의 성향, 의지나 포부, 그 다음에 나의 경험, 이런 것들 중에 연결시킬 수 있는 고리들을 한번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연결이 잘 될 수 있는 적극적인 동기를 찾을 수 있으면 그게 바로 글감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이 회사는 유럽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은 마켓 쉐어가 시장에서 1%밖에 안 돼요. 근데 쭉 읽어보니까 그 기사들을 읽어보고 하니까 CEO는 유럽 시장에 굉장히 도전하고 싶은 의지가 굉장히 많은 분이에요. 자, 그런데 나는 어려서부터 세계 시장을 무대로 사업을 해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현실에 안주하기보다는 도전하는 삶을 중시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연결시켜야 됩니다. 자, 당신네 회사가 유럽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예, 이런 식의 그 적극적인 동기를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자, 저는 유럽 시장에서 마켓 쉐어 10%를 이루어내는 주역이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라고 하면, 아, 이 친구 우리 회사에서 정말 열심히 일할 친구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단순히 회사에 어떤 게 좋아서, 단순히 회사에 이게 마음에 들어서 라고 하시면 안 되고, 회사의 이런 점과 나의 이런 점이 부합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제가 지원을 했어요 라고 하는 적극적인 동기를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글쓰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글쓰기는 마찬가지로 두 갈식으로 써야 되는데, 자, 본인이 지원하는 그 지원 동기, 적극적인 동기를 먼저 제시를 하고요. 그 근거로서는 지원 동기와 연결이 되는 회사의 특성, 회사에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회사의 특성에 부합하는 나의 특성, 나의 성향과 포부 중에 어떤 게 부합하는지 이 부분을 근거로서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아, 이런 적극적인 동기를 가진 사람이구나 라고 회사가 판단할 수 있죠. 자, 맺은 말은 앞으로의 다짐을 적고요. 다른 항목들과 마찬가지로 톡톡 튀는 카피로 소제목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원 동기에 아주 잘 쓴 자기소개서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지원자는 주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유럽 시장에서 A사의 마켓 쉐어 10% 달성을 이루어내는 주역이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동기가 잘 드러났죠. 자, 그 다음에는 뒷받침할 근거를 제시해 줘야 되죠. 근거는 첫 번째로 이 지원 동기와 관련된 회사의 특성을 먼저 적어주라고 했어요. 자, A사는 향후 적극적으로 유럽 시장을 공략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유럽 시장은 이미 top 3 플레이어들이 마켓 쉐어의 80%를 차지하고 있고 신흥 플레이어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의 사업 기반, 고객 기반이 취약한 A사에게는 굉장히 도전적인 과제임에 분명합니다. 전략적인 선택과 투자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해외 사업을 추진하는 사람들의 도전 정신과 성취 의지가 유럽 시장 공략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일 것입니다. 이렇게 회사의 특성을 잘 정리해 줬네요. 자, 그 다음에 나와야 될 건 뭐죠? 회사의 특성과 부합하는 나의 특성이 나와야 되겠죠.
예. 현재의 불리한 환경을 극복하고 A사를 유럽 시장의 메이저 플레이어로 성장시키는 일에 동참하는 것은 저의 꿈을 실현함과 동시에 성취의 희열을 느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적극적인 동기가 잘 드러났습니다. 저는 세계 시장을 누비며 사업을 해보고 싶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준비해왔어요. 저 해외 영업 분야 인턴은 물론 소프트웨어 회사 창업 등을 통해서 현실에서의 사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경험했고, 또한 안주하는 생활보다 어려운 것에 도전해서 성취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예를 들자면 미식축구 동아리 회장으로서 치밀한 경쟁자 분석과 훈련을 통해서 난공불락이라던 최정상 학교를 꺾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 회사의 특성과 연결되는 본인의 특성을 아주 잘 드러냈죠. 그 특성을 입증할 수 있는 과거의 경험, 그 근거들과 함께 말이죠. 자, 이러면 이제 그 본문 내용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맺은 말은 이제 포부나 다짐을 얘기해 주면 되겠네요. 저는 해외 사업을 추진하는 팀의 일원으로서 10년 내에 ABC를 그 유럽 시장에서 경쟁사들이 무시하지 못하는 플레이어 중에 하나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아주 좋죠. 자, 그러면 이렇게 주장과 근거, 맺은 말을 이렇게 그 본문으로서 작성을 했습니다. 소제목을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한 줄로 네, A사를 유럽 시장에 다크호스로 만들겠습니다. 어때요? 다크호스. 좋은 말이죠. 이미지가 확 들어오죠. 그 다크호스로 만들어내는데 내가 주역이 되고 싶다라는 의지가 드러나는 카피가 되겠습니다.